샬롬, 꿈마을엘림교회 유년부. 오늘은 6월 4일 금요일이고요. 오늘 잠언 18장 말씀이고 이런 말을 하세요 라는 제목의 큐티입니다. 우리 함께 우리 기도하고 큐티 나누도록 할게요. 믿음, 소망, 사랑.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주님, 오늘도 주님 말씀을 묵상하게 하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말씀을 묵상하며 주님 말씀을 저희 마음에 새기고 주님 말씀을 기억하며 실천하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님께 온전히 저희 모든 것을 다 맡기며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큐티를 시작해볼까요? 읽고 발견해요. 한번 읽기. 그림을 맞춰가며 오늘 말씀을 소리내어 읽어보세요. 오늘 그림은 총 3가지가 있죠. 마음, 귀, 음식. 마음, 귀, 음식. 총 3가지가 있고요. 이거 그림을 넣어가면서 우리 한번 읽어보도록 할게요. 시작! 듣기 전에 대답하는 자는 미련하여 수치를 당한다. 사람의 영이 병을 이기게 하는데 영이 상하면 어떻게 할 수 있을까? 명철한 자의 마음은 지식을 얻고 지혜자의 귀는 지식을 찾는다. 제비를 뽑아 분쟁을 해결하고 서로 싸우는 둘 사이를 판결할 수 있다. 모욕을 당한 형제의 마음은 요새보다 정복하기 어렵고 다툼은 요새의 빗장같이 마음을 닫게 한다. 말은 음식이 배를 채워주는 것처럼 그 영혼을 만족시킨다. 곧 입술의 바른 말이 사람을 만족시킨다. 혀는 살리기도 죽이기도 하는 힘을 가졌으니 혀를 놀리기 좋아하는 자는 그 대가를 받을 것이다. 마음, 귀, 음식을 넣어가면서 본문을 읽어보았고, 이번엔 두 번 읽기. 말을 모두 찾아서 동그라미를 하고 말이 하는 일에 밑줄을 그어보세요. 말이라는 단어를 찾아서 동그라미를 해주고 이 말이 하는 일에 밑줄을 그어볼게요. 자, 20절에 말, 그리고 바른 말. 자, 말을 한번 모두 찾아서 동그라미 해볼까요? 말은 음식이 영혼을 만족시킨다. 사람을 만족시킨다.
자, 20절에 밑줄을 다 그어주면 됩니다. 자, 그리고 세 번 읽기. 아래 문장이 들어간 절을 찾아서 큰 소리로 읽고 빈칸을 채워보세요. 자, 20절 곧 입술에 무엇인가요? 바른 말. 곧 입술에 바른 말이 사람을 만족시킨다. 곧 입술에 바른 말이 사람을 만족시킨다. 자, 우리 말씀을 이해와 함께 읽겠습니다. 좋은 재료로 만든 음식을 먹으면 몸에도 좋고 기운이 나지만 상한 재료로 만든 음식을 먹으면 병이 나요. 말은 음식과 비슷해요. 좋은 말을 들으면 기분이 좋아지고 힘이 나요. 말로 사람을 살릴 수도 있고 죽일 수도 있어요. 그러니 거친 말이나 욕, 험담이나 불평처럼 기분 나빠지는 말은 피하고 사람을 살리는 좋은 말을 하도록 힘써요. 내 입에서 칭찬하고 격려하고 위로하는 말이 나오도록 마음을 잘 다스려요. 자, 말은 여러분 음식과 비슷하다고 해요. 그래서 나쁜 음식을 먹으면 몸이 아프겠죠. 하지만 좋은 음식을 먹으면 아주 기운이 나고 건강하게 돼요. 그것처럼 거친 욕, 그리고 거친 말, 험담이나 이런 나쁜 음식과 같은 말을 먹으면 사람이 병들어지는 거고, 칭찬하고 격려하는 말하고 위로해주는 말과 같은 좋은 음식과 같은 말을 먹으면은 건강해지고 더 힘이 세진다는 거죠. 자, 그래서 여러분 이렇게 말씀을 이해요까지 읽어보았고, 우리 이제 한번 더 본문을 읽어보고 기도하고 실천해요를 작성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 묵상해보았으면 이제는 기도하고 실천해 한번 써볼까요? 하나님, 좋은 음식을 먹는 처럼 좋은 말을 들어 지혜 더하여 주시고 마음을 잘 다스리도록 인도하여 주세요. 자, 전도사님은 이렇게 썼습니다. 하나님, 좋은 음식을 먹는 것처럼 제가 좋은 말을 할 수 있도록 지혜를 더하여 주시고 마음을 잘 다스리도록 인도하여 주세요. 우리 함께 이번 주는 칭찬하고 서로 격려하는 말을 하는 우리 유년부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랬을 때 우리 마음이 건강하여지고 더욱 튼튼하여지고 하나님을 찾고 쫓는 일에 열심히 될 줄을 믿습니다. 자, 우리 이제는 6월 4일 스티커를 붙여주도록 할게요. 스티커를 떼서 붙여줍니다. 자, 오늘 이렇게 금요일 큐티까지 마무리를 했고요. 내일 큐티 영상은 없습니다. 여러분들이 편한 시간에 자유롭게 큐티를 하면 좋을 것 같고, 전도사님이랑은 주일 예배 때 만나도록 할게요. 그럼 주일날 만날게요. 안녕.